안녕하세요. 박지훈 팀장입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의 최대 과제는 혁신일 것입니다. 지금과는 다른 고객 가치를 만들고 어제와는 다른 기업 문화를 탄생시켜야 경쟁에서 살아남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고객 가치는 고객이 원하는 결과로 기업이 제공하는 상품을 통해 충족됩니다. 그렇다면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제공하기 위한 혁신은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저는 요즘 오 회의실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회의실 구축에 있어 인테리어가 완성하는 물리적인 환경이 회의의 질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점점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떤 가구 짓기가 회의 진행에 도움이 되고 편리한지, 어느 수준의 조명 밝기, 어느 정도의 방음 환경이 참가 인원들의 집중도를 높일 수 있는지, 어떤 색의 벽면 색깔이 시각적 피로도를 줄일 수 있는지 등등 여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점점 공부해 갈수록 물리적인 환경도 중요하지만 기업의 회의 문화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이 책 회의 문화 혁신을 읽게 되었습니다. 제목만 봐도 혁신과 회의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총 다섯 파트로 첫 번째, 진짜 회의를 위한 출발, 두 번째, 회의 인프라를 정비하자, 세 번째, 프로세스를 간소화하자, 네 번째, 사람이 바뀌어야 한다, 다섯 번째, 기업 문화로 만들자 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책의 내용이 방대한 것은 아니지만 제가 가장 공감할 수 있었던 부분은 첫 번째 파트, 진짜 회의를 위한 출발에 있었습니다. 저자는 가짜 회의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회의에 참석하는 인원들의 만족도가 매우 낮다. 그에 반해 회의를 통해 몰랐던 정보를 보고받고 전체를 대상으로 본인의 생각을 전파시킬 수 있는 주관자는 타 인원들보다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높다. 그리고 발언 순서가 항상 같다. 누가 첫 번째인지 누가 마지막인지 정해져 있고 왠지 순서를 어기고 이야기하면 안 될 것 같다는 부담감을 가지게 된다. 참석자들이 제각각 다른 목표와 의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회의가 산으로 간다. 그래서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회의인 것 같고 회의장의 열정이 느껴지지 않는다. 자, 어떠신가요? 아마도 전부는 아닐지라도 몇몇 항목에는 끄덕끄덕 하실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오피스는 우리의 일상에, 기업의 경영에, 그리고 외부인의 이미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회의는 무엇일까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진짜 회의는 회의 결행을 의미하는 것으로, 즉 혼자 하지 않고 모이는 것이고, 모이지만 않고 의견을 나누는 것이며, 의견만 나누지 않고 결론을 내고 결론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의 결행을 위해서는 디아이이티 프로세스가 필요하고, 디아이이티는 D. 의제를 명확히 정의하고, I. 이슈와 근본 원인을 구성원들에게 인지시키고, E. 대안을 탐색하고, T.
목표, 기한, 담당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책에서는 각 구성원들의 역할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리더의 경우에는 참석자들이 회의의 안건에 대한 문제 해결 방법보다 리더의 의중을 파악하는 것에 힘쓰게 만드는 경우가 많으므로 리더는 말을 줄이고 참석자들의 의견을 최대한 많이 듣고 판단하는 것에 집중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리더는 이 회의가 꼭 필요한 것인지, 회의 목적을 달성하고 있는 중인지, 회의 목적을 달성했는지를 자문하고 답해야 하고, 모든 것을 본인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회의의 결과가 올바르고 합리적일 것이라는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지적할 것은 지적하되 모호한 결정을 내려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아야 된다고 합니다. 참석자의 경우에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 생각으로 참여의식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 생산적 회의가 되도록 회의 목표와 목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남의 의견을 존중하되 회의에서 발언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라는 생각으로 평소 자기주장 훈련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음에도 단지 자신의 존재를 확인시키기 위한 발언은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프랜시스 골턴이라는 미국의 우생학자는 지능이 높은 소수만이 사회를 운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엘리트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어느 날 시골 장터에서 소의 무게를 맞히는 대회를 보게 되었는데, 대회 방식은 보이는 소의 무게를 적어서 투표함에 넣어 실제 무게에 가장 근접한 사람에게 소를 상품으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골턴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의 어리석음을 확인하는 재미로 지켜보았습니다만 놀랍게도 칠백팔십칠 개의 표에 적힌 무게를 평균했더니 정담에서 일 파운드 모자라는 값이 나와서 집단 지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의 고객들에게서 발생하는 문제들은 어떤 한 분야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영역이 얽혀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한 분야의 전문가만이 고객을 만족시키기 어렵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지금의 혁신은 회의에서 나오는 집단 지성으로 이루어집니다. 시간만 낭비하는 회의, 결론 없는 회의, 보고를 위한 회의 등 쓰레기 회의는 당장 버려야 할 것입니다.